보시고 맛을 평가하시고 한번 맛있어 보인다 하시면은 주문 한번 해주세요.
네, 대전 한민시장 대박 손만두 최승환 친구가 하는 에, 가게 응원하러 왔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값싼 만두, 찐빵, 그리고 고로케 한번 드셔보십시오. 강력하게 시인과 주방장이 추천합니다. <laughs> 보기 좋습니다. 아무튼 내 사랑 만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야, 내 입에 들어와 주렴.
안녕하세요. 우리 제일 보고 싶은 동생 승환이네 만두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일단 하나 맛을 보겠습니다.
나 말해도 돼? 나도?
어, 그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택배도 된대요. 좀 많이 시켜서 드세요.
도와주셔야 되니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걸 하나에서 열까지 다 만들어야 되는 거야.
찐빵 정말 맛있어 보여. 이건 김치. 이건 어 근데 참 먹기 좋은 크기, 한입 크기.
거기는 이제 생물로 나오는 거 처음에
맛있어요. 좋아요. 엄지척. 우와. 우와. 생활 밀착형 문화시장. 와. 대박 손만두, 야채 고로케, 감자 고로케, 카레, 빵 도넛, 튀김 소보루, 꽈배기, 찐빵. 우와. 김치 고로케 세 개 이천오백 원. 어. 꽈배기. 되게 이거는 되게 귀여워. 찹쌀 도넛이. 예, 말 대박 나세요. 대박! 대박! 화이팅! <laughs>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싸요. 고기만두 아홉 개가 이천오백 원이고요. 기-, 김치만두도 아홉 개가 이천오백 원이에요. 특히 찐빵은 열세 개 오천 원입니다. 찐빵이 열세 개에 오천 원.
요즘같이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가게도 있네요.
그죠? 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뭐 고로케 종류가 김치 고로케, 카레 고로케, 뭐 고로케 종류가 정말 많았고요. 찹쌀 도나스도 정말 그 뭐랄까 미니 도나스 예뻐요. 음, 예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잠깐 이쯤에서 여기 만두를 빚는 사장님 한번 만나볼까요?
하여튼
옆에서 지켜보세요.
사장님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장에서 만두 파는 거에 만족감을 느끼고 사십니까?
아, 처음에는 만족을 느꼈는데 요즘에 손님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사가 잘 되면 기분이 좋고 한데 요즘에 코로나니 뭐니 해서 손님이 뜸하다 보니까 지금 재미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힘들어도 장사가 좀 되고 손님이 많아야 이게 이 기운도 나고 그러는데, 아무튼
예. 이렇게 싸게 팔면서 손님이 와야 되는데 이게 싸게 팔면서도 손님 없으면 좀 그렇죠.
그러면 문 닫을 생각은 아니시죠?
아, 절대 아닙니다.
<laughs> 어, 업종을 변경 다른 쪽으로 어,
아, 그것도 아니고요. 오로지 외길입니다.
어, 여기 만두, 만두, 만두길로 가시겠다고.
네.
아, 혼자 하시는 건 아니죠 지금 이거를?
아, 옆에 배우자하고 같이 있습니다.
아, 집사람이랑, 음, 그러십니까? 어디? 아, 저기 계시군요. 같이 어, 낭구님이랑 만두 파시는 그 뭐라 해야 될까? 부부가 같이 붙어서 이 살면은 이 사소한 거에도 싸울 수도 있는데 같이 만두를 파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지금은 좋아요.
지금
처음에는 안 맞았는데 이제는 서로 힘든 일을 하니까 서로 이제 눈빛만 봐도 알죠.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럴 때는 이렇게 서로 알아주니까 힘든 것도 알고 하니까 그 마음을 더 잘 아는 것 같아.
그대로인데?
예?
그럼 주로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들어요?
아니, 알, 지금 하루에 저기 많이 만들 때는 그래도 천 개?
천 개.
아, 비싸서.
예? 천 판이지.
천 판? 이 판으로 천 개.
예, 이거 하나, 예. 천 판.
우와.
사장님, 이거 하나만 맛 좀 보게 줘보세요.
예.
이거는 그냥 데펴서 먹는 거 아니죠?
아, 그냥 드시면 돼요. 뭐 에어, 식었을 때는 에어프라인, 요즘엔 다 에어프라인 있잖아요. 에어프라인에다가 살짝 돌려 먹으면 또 더 맛있지. 찹쌀
예. 이것도 딱 한 입 크기네요. 제 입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한 입 크기 찹쌀 도너츠.
당신 입이 너무 커요.
두 개 정도 들어가겠네요.
두 개 도전?
카메라를 가까이 대지 마세요. 두 개 더 저는 사양하고요. 이거 하나로만 하겠습니다.
유튜브 찍는 거 배워야 돼.
앵그리버드가 만두 먹는 것 같아요.
음. 많이 달지도 않고요. 적당히, 적당히 달고, 또 안에 안 꼬라가가 팥,
옆에 생선.
팥 향기가 있어서 음, 정말 맛있네요. 무안에서는 먹어보지 못한 도넛 같습니다. 네. 대전에 와야, 와야 먹어볼 수 있는 맛이네요. <laughs> 대전에 있는 한민시장에 안에, 실내 안에 있는 대박 손만두. 대박까지는 아니어도요. 그냥 승환이가 우, 항상 웃음이 떠나지 않는 그런 만두가게가 됐으면 합니다. 정승환 화이팅! 아니, 정승환이 아니지.
<laughs>
최승환이 화이팅! 수원에도 정승환이가 있는데 수원 승환이로 착각을 했네. 최승환 화이팅!
대박나라 한번.
대박 나시기를 시인과 주방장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사이다?